안녕하세요, 율쓰티비에 있습니다. 이번에 볼 것은 사 학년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사 학년들은 대충 뭐 이러고 논다고 하시면 돼요. 자, 일단 제 게스트는 아니고 지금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일 년 거의 가까이 제 휴식을 했던 분인데 제 친구예요, 이분도.
그러면 칠곡초에서 한 명만 가능한 걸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해봐요. 거기서 손을 떼요. 거기서 또 잡아요. 또 돌아요. 가능하신가요?
자, 그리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잘 생겼어요. 철봉에서 여기에 바로 위에 딱 하고 이렇게 하고 다리 이렇게 했죠? 손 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쪽 쭉 다리고 손 없이 올라오기. 참 쉽죠?
또?
그러면 이제 기술 한 개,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미끄럼틀 내려갈게요.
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, 올라가지 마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제 친구가 기술 한 개 더 보여준다 합니다. 미끄럼틀 계단이고요.
하지만 이것은 죽을 수 있습니다. 따라하지 마세요.
정말 재밌겠군요.
하지만
자, 그러면 그거 또 한 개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 몇 명은 돼요. 잡고요. 올린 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여기 다시
지영이 우삼이다.
올라가요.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에서 안 들어가고 돌아 들어가요. 참 쉽죠?
자, 이제 돌고 내려옵니다.
나 두 번에 한 개 더
자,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. 아, 근데 이거는 제 기술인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
아, 위로 가는 건가? 아, 나도 그럼 되는데.
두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.
근데 제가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떨어질 것 같은데요.
삐요! 삐요! 삐요!
아, 나도 해볼래.
뜨거운데?
야야야야, 카메라 들어줘.
야, 네 움직이기 시작하면 나 한다.
자, 이게 제 개인기인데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
아, 나도 되는데, 그거는.
이거 영상 이돌 오빠 이거 영상에 올릴 거야?
잘만 하면 누구나 다 되는 거. 어.
얘 올려 지금.
잘만 하면 누구나 다 되는 거.
일어나겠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은지 그 유튜브를 유튜브 아니야!
그 유튜브를 제가 어려워. 저분. 유튜브가 억지로 저분.
촬영 중인데 조용히 좀 해주면 안 되겠니?
아니라고. 아니, 억지로 접은 게 아니고.
자, 참 잘 됐죠?
참 쉽죠?
아이, 그 말은.
매란듯이.
또 한 가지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학교 학교가 나무 잡아요. 잡았어? 이렇게 해요.
우와!
돌았어? 한 번에? 한 번에.
이게 몇 시야?
한 번에? 한 번에.
하시죠.
아, 이십구 분?
그리고 버텨요.
이십구 분이 한 거야? 내가 몇 시인 동네?
이렇게 버텨요.
물론 가, 가는. 야, 어디 하나만.
자, 이럴 때 꿀팁 알려드릴게요. 여기를 그냥 팍, 에. 그럼 친구한테, 친구 손절하기 딱 좋습니다. 자, 이, 그거, 이거는 뒤로 매달리는 건데.
어, 나비다.
카메라.
아, 무서워. 어, 야, 이거 나비, 나비, 나비 있어, 나비.
비켜!
나비. 나비가 뭘?
아, 비킨다고. 니네 얼굴 다 모자이크 안 해.
알아.
네 얼굴 생얼 나가는 거야.
아, 모래 다 들었어. 오빠 바지 다 들었다. 일로 와봐, 이현아. 바지 다 들었어.
한 개를 더 보여드리죠.
얘 모래 다 묻었다.
이거 지금 쟤인데 위험합니다. 잡고.
자, 이거 몸을 돌리는 겁니다.
아, 죽는 거 아니야? 어, 이현아, 풀세장, 막 풀세장.
그래서 위험해요.
아니, 근데 지금 삼십 도라 가지고 덥겠는데, 저기 스프링클러 있거든요.
스프링클러에
저기 물 맞으면 겁나 시원합니다. 바로 뛰어서 가볼게요.
일 점 일 점.
자, 스프링클러에 다 왔습니다.
음, 뭐.
물이 옵니다, 지금 저기서. 돌아가거든요? 겁나 시- 엄청나게 되게 시원합니다.
근데 도는 게 위치가 맞지 않아서 안 오는군요.
어, 그럼 저기로 갑시다.
여기를 빨리 하시오.
아, 여기 현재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
끝났습니다. 다시 카메라 뒤로 가죠.
아,
몸은 이래집니다. 당신의 카메라도 젖었군요. 안 힘들어. 아우, 어, 뭐야.
근데 시원하면 됐습니다. 뭐가 됐을까? 자, 이제 옵니다. 아직 한턴 늦었군요.
튀김이.
자, 여기 스프링클러 다시 한 번만 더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되게 시, 됐다 시원해요.
모래 안 오는데 뭐가 시원한 거야?
아, 근데 그리고 제 앞에 있는 거는 제 동생, 제 동생은 아니고 그냥 동생들입니다. 그냥 생각해주세요. 우와! 우와!
와! 오빠 두고 날려왔다.
어, 뭐지?
<laughs> 엄마도 죽겠다.
카메라 좀 닫겠습니다. 어, 저 집은 오히려 시원합니다.
아, 로즈?
화면 두 개?
안 따가운데.
하지 말라고 하셔.
김매치 하지 마!
아?
지금 하다가 제, 제 친구가 혼났어요.
야, 그냥 찍어주세요.
야.
하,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내 친구가 더, 더 힘들어.
근데 혼난 게 아니라 제 친구는 자물쇠 따다가 혼났고요.
아니, 나 진짜 그런 거 같아.
저는 혼나진 않았습니다. 한 방송 좀 쉬다가 할게요. 자, 근데 이제 할 게 없어서 그냥 이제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율바.
안녕.